우리는 지금 우리로 행복을 보게 하는 행복한 삶을 위한 실제적인 지혜들에 대하여 살펴보고 있습니다. 어제는 죽음 앞에서 그 죽음을 향해 가는 인생인 저와 여러분에게 이 죽음과 관련된 실제적인 지혜에 대하여 말씀했는데요. 죽음이란 것이 모든 사람들에게는 일반이지만, 예수를 믿는 우리에게도 일반이지만 우리에게 있어서 죽음은 완전히 의미가 바뀌어진 것이다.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된다고 말씀했습니까? 다시 7절을 한번 보시면요. 너는 어떻게 하라고요? 가서. 죽음이 분명히 있지만 그러나 우리에게 있어서 죽음은 일반 사람들과 다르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라, 너희 일상을 살아라 라고 말씀하고 있고, 기쁨으로 내 음식물을 먹고 즐거운 마음으로 내 포도주를 마실지어다. 그냥 단순히 일상을 사는 것이 아니라 기쁨으로 살아라. 그리고 음식물을 먹고 포도주를 마시면서 네게 주어진 것들을 가지고서 살아라. 9절도 보시면 내 헛된 평생의 모든 날, 저건 헛되다라는 것이 짧다라는 것을 의미한다고 했죠. 하나님이 해 아래서 내게 주신 이 모든 짧은 날에 네 사랑하는 아내와 함께 즐겁게 살아라 라고 말하면서 너희는 죽음이 앞에 있지만, 죽음을 향해 가고 있지만 그러나 너에게는 완전히 다른 의미이기 때문에 너희는 일상을 살아라, 행복하게 살아라, 즐겁게 살아라, 너희에게 주어진 것을 가지고서 살아라 라고 말씀했어요. 그런데 다시 7절로 한번 앞으로 가볼까요? 그럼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너는 가서 기쁨으로 음식물을 먹어라, 포도주를 마셔라. 그냥 단순히 이렇게 말하지 않고 앞에 뭐가 붙어 있습니까? 내 음식물, 네 포도주. 9절도요. 넘어가 보면 네 아내, 네가 사랑하는 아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모든 것들은 다 내게 허락되신 범위 안에서 해야 된다는 거예요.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이 우리에게 선물이지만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유익한 것은 아닙니다. 그러므로 분별하면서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인 된 저와 여러분에게 합당하게 허락하신 것, 그것을 가지고서 누리면서 살아라. 마음대로 살아라는 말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8절도 보시면요. 네 의복을 항상 어떻게 하래요? 희게 하라. 이건 뭐 잔치집에 가는 의복이기도 하지만 희다라는 것은 언제나 거룩을 의미하고 정결을 의미합니다. 그러므로 이 땅에 있는 모든 것들을 가지고 행복하게 살아라. 그렇지만 정결함을 잃어버리지 않고 네 향기름, 향기나는 삶이 되어지지 않도록 하는 그러한 것에 빠지지 말고 하나님께서 네게 허락하신 것 가운데서 세상에서 행복을 누리며 일상을 살아라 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었습니다. 이제 이 9장을 마무리하면서 이어지는 본문을 통하여서 계속해서 행복을 위하여서, 우리가 행복한 삶이 되기 위하여서 주시는 실제적인 지침들을 또 두 가지로 나누어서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그 첫 번째는 과신하지 마라라는 것입니다. 과신하지 말라.
과신이라는 그 단어를 쳐보시면 사전적 의미는 지나치게 믿다, 지나치게 의지하다 이런 뜻입니다. 오늘 솔로몬은 지나치게 믿지 말아라 라고 말하면서 11절을 시작하는데 무엇을 지나치게 믿지 말라는 겁니다. 뭐 건지 한번 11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다시 해 아래에서 보니 빠른 경주자들이라고 선착하는 것이 아니며 용사들이라고 전쟁에 승리하는 것이 아니며 지혜자들이라고 음식물을 얻는 것도 아니며 명철자들이라고 재물을 얻는 것도 아니며 지식인들이라고 은총을 입는 것도 아니니. 자, 앞에 다시 한번 가볼까요? 우리는 이러한 것들이 있으면 괜찮을 거다, 승리할 거다, 이길 거다 생각해요. 그래서 내가 빠르다라는 그것을 가지고 있다면 먼저 도착할 것이다 생각을 합니다. 내가 힘이 있다라고 생각하면 전쟁에서 승리할 것이라고 생각하고, 지혜가 있으니 많은 것을 얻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명철하니 재물을 얻을 것이다 생각하고, 지식인이니 은총을 입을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죠. 그러나 우리가 가진 것을 의지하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것, 우린 대부분 다 내가 가진 것, 그리고 특별히 남들보다 나은 것, 그리고 내가 자랑할 만한 것들을 가지고서 그것을 의지하고 그것을 과신합니다. 그래서 그것이 있으면 내 삶이 달라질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것이 우리를 편리하게 해주고 유익한 것은 맞지만 그걸 믿지 말아라. 그렇다고 해도 다 되는 것이 아니더라라고 우리에게 말씀하면서 자신이 가진 것, 자신의 능력을 너무 과신하지 말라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사무엘서를 살피면서 사무엘하 14장에 가보시면 압살롬이라는 인생을 보았죠. 압살롬같이 아름다움으로 크게 칭찬받는 자가 없었습니다. 그는 발바닥부터 정수리까지 흠이 없었어요. 그래서 그의 장점, 그의 최고 장점, 그 아름다움을 26절에는 머리카락으로, 머리털로 이렇게 말했는데, 그의 머리털이 무거움으로 연말마다 깎았으며 그의 머리털을 깎을 때에 그것을 달아본 즉 그의 머리털이 계속 머리털, 머리털, 머리털이 200세겔이라 저울로 재어보니, 그러니 그는 자기의 아름다움을 의지할 만했겠죠. 그러나 사무엘하 18장을 가보시면 압살롬이 다윗의 부하들과 마주쳤어요. 압살롬이 노새를 탔어요. 도망가고 있었죠. 큰 상수리 나무 번성한 가지 아래로 지나갈 때에 결국 압살롬의 그 자랑스러웠던 머리털이 상수리 나무에 걸리는 바람에 그가 공중과 땅 사이에 걸리고 달려서 결국 요압에 의하여서 창에 찔려 죽는 겁니다. 우리는 부족한 것 때문에 망하는 건 아니에요.
사람이 좀 연약하고 부족하면 더 하나님께 의지하고 더 노력을 해요. 그런데 우리를 진짜 망하게 하는 것은 내가 잘한다, 내가 의지할 만하다라고 생각하는 그것을 의지하는 순간, 그걸 과신하는 순간 우리는 위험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너 행복을 보고 싶으냐? 네가 뭘 가졌는지 모르겠지만 그거 과신하지 말아라. 그리고 오늘 본문 12절로 다시 돌아가 보면요. 읽어볼까요? 시작. 분명히 사람은 자기의 시기도 알지 못하나니 물고기들이 재난의 그물에 걸리고 새들이 올무에 걸린 같이 인생들도 재앙의 날이 그들에게 홀연히 임하면 거기에 걸리느니라. 분명하게 알아라. 사람은 마치 저기 어리석은 물고기처럼, 그리고 저기 어리석은 새들처럼 갑자기 그들이 유유히 지나가고 있는데 그물이 위에서 훅 내려오면 다 걸려서 잡히고, 괜찮은 줄 알고 자유로운 줄 알았는데 올무에 탁 걸리면 그냥 끝나는 것처럼 인생들도 자기 자신이 의지할 만하지 않다. 사람 자신을 의지할 만하지 않다. 재앙이 다니 그들에게 언제 임할지 모르고 거기서 벗어날 힘도 없다. 그러므로 사람은 자신이 가진 것도 과신하지 말고 자기 자신도 사람도 과신하지 말아라 라고 말씀하면서 믿음에 대하여서, 우리가 과신하는 것들에 대하여서 말하면서 행복을 보고 싶거든 과신하지 말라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제 본문을 통하여서 행복을 보고 싶거든 무시하지 말라라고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솔로몬이 단순히 상상하고 철학적으로 이렇게 생각을 사색 가운데서만 아는 것이 아니고 그가 지금 자기 삶 속에서 봤던 실화들, 이러한 것들을 바탕으로 지혜를 얻어가고 있는데, 오늘 본문도 보면 솔로몬이 겪었던 한 가지 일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어요. 13절을 보시면요. 내가 또 해 아래에서 지혜를 보고 내가 크게 여긴 뭐 한 가지 깨달은 게 있다라는 거예요. 뭘 하나 보고 내가 크게 깨달은 게 있는데 14절을 보니까요. 곧 작고 인구가 많지 않은 어떤 성읍이 있었나 봐요. 어딘지는 모르겠는데 인구도 많지 않으니까 미약했겠죠. 그리고 그 성읍이 크지도 않았으니까 뭐 미미한 그런 성읍이었나 봐요. 그런데 그 성읍을 차지하겠다고 어떤 큰 왕이 와서 그것을 에워싸고 큰 흉벽을 쌓고 치고자 할, 이제 그 작은 성읍은 이제 큰 왕이 와서 치니까 멸망 일보 직전이었겠죠. 그런데 15절에 보니까 그 성읍 가운데 가난한 지혜자가, 별 볼 일 없는 것 같은데 그 사람한테는 지혜가 있었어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 가난한 자가 지혜를 가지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의 지혜로 그 성읍을 건졌다 이 말이에요. 큰 왕이 와서 그 성읍에 있었던 사람 전부가 다 멸망할 뻔했던, 다 죽임당할 뻔했던 그 위기 가운데 보잘것없는 그러나 지혜를 가졌던 한 사람이 그 지혜로 말미암아서 뭐 어떻게 협상을 했든지 뭘 했겠죠. 그러니까 멸망당할 뻔했던 그 성읍을 건져냈단 말이죠. 그런데 그가 뭘 봤냐면, 그러나 그 가난한 자를 기억하는 사람이 없었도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지혜로 그 성읍을 건진 지혜자도, 그리고 그 지혜자가 가지고 있던 지혜도 기억되지 않더라라는 것을 보았다라는 말이죠. 그러면서 이제 16절로 이어져서 가보면요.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므로 내가 이르기를 지혜가 힘보다 나으나 가난한 자의 지혜가 멸시를 받고 그의 말들을 사람들이 듣지 아니한다. 그가 한 가지 깨달은 게 있어요. 와, 사람들이 죽을 뻔했다가 살아났는데도 불구하고 지혜를 어떻게 해요? 귀히 여기지도 않고, 그것이 지나고 나서 귀히 여기지도 않고 그 지혜를 멸시하는 것을 보면서 우리를 살게 하는 힘보다 훨씬 나은 이 지혜를 우리는 어떻게 여긴다는 거예요? 무시한다라는 거예요. 힘보다 훨씬 낫고 우리에게 생명을 가져다 주었는데 그 지혜를 그 위기를 건지고 나면, 지나고 나면 무시해버리고 멸시해버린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너 행복을 보고 싶으냐? 힘보다 훨씬 나은 그 지혜, 그것을 무시하면 안 된다라고 말해요. 여러분, 좀 이 성읍 사람들 좀 희한하지 않습니까? 왕이 에워싸가지고, 어떤 큰 나라 왕이 에워싸가지고 망할 뻔했는데, 어떡하지 어떡하지 죽을 뻔했는데, 그런데 한 사람의 지혜로 말미암아서 생명을 건졌어요. 그러면 이 지혜자를 지도자로 삼든지, 아니면 그 사람은 무시하더라도 지혜에 대해서는 와, 지혜가 있어야 돼 라고 지혜를 귀하게 여겨야 되는데 무시하고 살아버리는 거예요. 아, 다 잊어버리고 사는 거예요. 이 성읍 사람들 좀 희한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게 저와 여러분의 모습입니다. 우리는 지옥이라는 그 멸망 앞에 서 있었어요. 곧 죽을 뻔했단 말입니다. 우리는 절대 벗어날 수 없는 그런 지옥과 죽음 앞에 서 있었어요. 그런데 우리 때문에 가난해진 한 사람, 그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그분 하나님의 지혜로서, 십자가라는 하나님의 지혜로서 우리를 건져주셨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는 죽을 뻔했다가 생명을 얻었어요. 그런데 그 이후에 그분을 기억하는 자도, 그리고 그분의 지혜를 귀히 여기는 자도, 그래서 우리는 그냥 성경에 그냥 폼으로 들고 다녀요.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를 큰 위험 가운데서 건져주시기만 한 것이 아니고 지금 우리의 삶 속에 끊임없이 지혜를 통해서 우리의 삶을 바꾸시고 우리의 삶에 행복을 주길 원해요. 그런데 예수 믿을 때에만 눈물 펑펑 흘리고 아이고 살았다, 지옥 갈 뻔했는데 살았다, 죽을 뻔했는데 살았다, 그리고 나서 지혜를 무시한단 말이죠. 우리가 살아갈 때 계속해서 지혜가 필요함에도 불구하고 이 어리석은 이 성읍 사람들처럼 우리는 그 큰 위기에서 벗어나고 난 이후에 여전히 우리에게 주어지는 그 우리 때문에 가난해지셨던 그분, 그리고 하나님의 지혜였던 우리에게 생명을 가져다 주었던 십자가의 예수 그리스도의 지혜, 그리고 지금도 우리에게 주어지고 있는 이러한 지혜들을 다 무시하고 내 생각만 가지고 사는 거죠. 내 뜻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지혜를 무시하지 말라라고 말해요.
그리고 오늘 본문을 마무리하면서 한 가지 더 무시하지 말라라고 말하는 게 있어요. 18절 마지막 절 읽어볼까요? 시작. 지혜가 무기보다 나으니라. 그러나 죄인 한 사람이 많은 선을 무너지게 하느니라. 지혜를 무시하는 것도 큰 봉변을 당할 일입니다. 그런데 또 한 가지, 죄인 한 사람도 무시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죄는 한 사람의 죄라도, 큰 성읍이든 작은 성읍이든 한 사람의 인생이든지 간에 한 사람의 죄라도 그 죄는 결코 간과해서는 안 되고 그냥 슬쩍 넘어가서는 안 되고 무시해서는 안 된다라고 말해요. 우리는 작으면 별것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우리가 작년에도 그렇고 재작년에도 그랬고 올해도 그랬고 계속 화재가 많이 일어났잖아요. 우리나라뿐만 아니고. 근데 그 화재의 시작점이 어디입니까? 정말 작은 불씨입니다. 그 작은 불씨에서부터 시작해서 온 산을 다 태웠어요. 어떤 한 사람의 망하는 걸 한번 보십시오. 그 사람에게 있어서 작은, 그가 간과해버린 작은 죄. 교회라는 공동체든지 뭐 어떤 공동체든지 간에 거기에 작은 한 사람, 별것 아닌 것 같은 한 사람의 그 죄가, 그 죄인 한 사람이 그 공동체 전체를 다 태워버리는 걸 우리는 무시해서는 안 돼요. 그러므로 우리가 지혜를 무시해서도 안 되지만 우리 공동체 안에 죄인 한 사람, 그리고 내 삶 속에 남아있는 죄 하나, 우리는 이만큼 선이 있고 선이 6개 있으니 죄는 하나밖에 없으니 이 6개의 선이 우리 삶을 주장할 것이라 생각하는데 아니요. 하나님은 내가 펼쳐놓은 6개, 7개의 선한 행동과 아름다운 모습, 여기에 집중할 거라 생각하지만 주님은 우리에게 남아있는 그 한 가지 죄에 집중을 하고 계세요. 그러므로 우리는 한 사람의 죄든 한 가지의 죄든 죄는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올해를 보내기 전 아직 며칠들이 남아있습니다. 우리 삶에 남아있는 죄, 나는 별것 아니라고 생각하는 죄, 그러나 모든 삶을 태워버릴 수 있는 하나님이 집중하고 있는 그 죄가 무엇인지 우리는 그거 무시해서는 안 된다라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내 삶 속에 내가 무시하는 죄는 없는지 돌아보면서 결코 지혜도, 현재적으로 계속해서 주어지고 있는 지혜도, 그리고 내 삶을 무너뜨릴 수 있는 죄도 무시하지 말라라는 말씀을 마음에 새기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땅에 있는 모든 것들, 특별히 또 가치 있는 것들은 반드시 대가를 지불해야 얻는 겁니다. 그럼 구원을 우리가 거저받았다라고 하니까 대가 지불이 없는 것처럼 생각하는 경향들이 있어요. 행복이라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럼 우리가 예수 믿기 때문에 행복은 거저오는 것입니까? 하나님이 우리한테 행복을 빚진 것입니까? 행복이라는 이 가치 있는 것, 최고의 가치 있는 것도 반드시 대가 지불 이후에 우리에게 오는 것입니다.
우리가 행복할 수 있도록 근본적인 대가를 하나님이 지불하셨어요. 아들을 우리에게 주시고 그 아들의 피를 우리를 위해 흘리심으로, 그리고 그 아들은 생명을 우리에게 주시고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주시고 말씀을 주시고 우리와 동행해 주심으로써 우리가 행복할 수 있도록 근본적인 대가를 하나님이 지불하셨기 때문에 행복의 시작점을 우리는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요, 실제적인 행복은요, 어떻게 얻어질까요? 여러분, 돈 1,000원짜리 하나 얻는데도, 10,000원짜리 하나 얻는데도, 우리가 귀하게 생각하는 차, 집 이런 하나 얻는데도 수많은 대가가 지불되어야 실제로 내 것이 되는 것처럼 행복이라는 것이 실제로 내 것이 되려고 하면 우리는 대가를 지불해야 하는 것입니다. 근본적인 대가는 하나님이 지불하셨다 할지라도 실제적인 행복을 위해서도 우리는 대가를 지불해야 돼요. 어떤 대가를 지불해야 될까요? 우리에게 주어진 지혜를 무시해서는 안 된다는 말입니다. 자기 자신을 과신하지 않고 하나님의 지혜를 의지하고, 그리고 그 지혜를 아는 것에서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 지혜를 따라 살아가는 순종이라는 대가를 지불할 때에 우리 삶의 젖과 꿀이라는 행복을 얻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죄라는 것을 간과하지 않고 항상 주의하여 그것을 제거할 때에 우리가 행복이라는 것을 누릴 수 있다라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이건 너무 당연한 것 아닙니까? 나는 너희가 행복을 보기 원하고 우리도 행복하기를 원해요. 그러니 대가를 지불해라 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 근본적인 대가를 지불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서 실제적으로 순종과 주의함을 따라 살아감으로 이 남은 시간도 행복하고 앞으로의 모든 시간들이 행복을 바라보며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